어제 오늘 이틀 다녀보니까 어때요, 사장님? 좀 도움이 되셨어요?
네, 옆에 계시는 것만으로도 좀 안정이 되죠.
네. 어,
어제 와이프랑 얘기하면서도 그랬어요. 아, 나 혼자 나갔으면, 아, 진짜 멘붕이 왔을 거라고.
네. 근데 막 유튜브나 이런 거 막 인터넷 검색하고 보면 좀 막 용기가 나고 그러지 않나요? 혼자 한번 해볼까? 뭐 이런 생각.
그니까요.
그죠?
예, 예.
그런 생각 많이 들죠? 사람이란 게 참 경험해보지 않은 일이지만 또 남들이 하는 거 보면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고.
초보 기사가 올린 내용인데, 아무도 안 가르쳐주고 나왔다가 지금 손 놓고 싶다고, 울고 싶다고.
예, 예, 예. 아, 혼자 시작했다가 때려치고 싶다?
예, 예. 그거 보고, 아, 내가 할 수 있을까? 그런 마음이 막 들더라고요.
아, 혼자 사장님도 한번 해보고자 한 마음이 있었을 때.
예, 예,
그래서 결론은 이제 배워서 하는 게 낫겠다라는 생각이 어떻게 적중했나요, 사장님?
예.
별거 아닌 것 같은데 완전 다르죠?
어우, 혼자 나왔으면 진짜 못했을 것 같아요.
이게 상상하는 것만으로 모든 게 다 되진 않으니까. 어떻게 좀 열심히 하면 돈도 좀 벌 것 같아요?
열심히 해야죠.
예.
돈 벌 수 있게.
사람이란 게 참, 이게 욕심이 끝이 없기에.
그치.